우리 성도님들은 너무나도 바쁜 일상 또한 분주함 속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 꼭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아, 잊어보신 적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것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기념해야 할 특별한 기념일들을 기억하고 있다가 너무나도 바쁜 일상과 분주함으로 인해 깜빡하여 그 기념일들을 잊어버릴 때 말입니다. 또한 주차장에 차를 대고 이제 그 주차를 어디에, 어느 구역에 주차했는지 알기 위해 그 주차 구역표를 이렇게 한 번쯤 보거나 핸드폰으로 찍어 두어야 하는데, 전화벨이 울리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징징거리거나 또한 땡깡을 쓰게 되면 아차 하는 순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지나감으로 한참 주차장에서 헤매셨던 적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분명히 손에 또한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핸드폰이 어디에 있나라고 찾아보신 적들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분주함으로 또한 건방증으로 인해 간혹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잊을 때가 왕왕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영적 생활은 어떠하십니까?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 생활, 영적 상태는 혹시 영적 건방증에 빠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관계, 너무나도 바쁘다라는 핑계로 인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으신 적은 없으십니까? 오늘 시편 백삼 편을 기록한 기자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그 시대에 너무나도 바쁨과 분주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베푸신 은혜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보다 불평과 원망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송축하라 라고 하는 단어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 고대의 지혜서들을 보면 그 지혜서에는 우리 인간이 무릎이, 무릎을 꿇을 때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굽어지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존경해야 할 사람들, 절대적인 권위 앞에 우리가 꿇기 위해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굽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권위 있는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왕, 스승, 부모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힘 있는 사람 앞에 우리도 원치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나 굴욕을 당했다. 아, 너무나도 내 자신이 비참하고 내 자신이 한심스럽다라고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기자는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 자신의 인생을 지금까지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신 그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이 모습의 좋은 예시가 신약성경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으시기 위해 갈릴리 호숫가로 나아가셨습니다. 갈릴리 호숫가로 나아가시자 이제 배들이 밤새 물고기를 잡다가 이제 자신들의 일과를 마치고 날이 새기 시작하자 무트로 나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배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날만큼은 허탕을 치고 허무한 마음을 가지고 무트로 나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그 사람은 깊은 곳에 나아가 그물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그 사람은 무트로 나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린 다음 그는 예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를 떠나소서라고 말입니다.
왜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일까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너무나도 연약함, 다시 말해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된 인생의 모습이 너무나도 부끄러웠음을 예수님 앞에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송축한다, 무릎을 꿇다, 경배하다 라는 이 의미는 나의 전심을 다해 그분의 권위 앞에 나를 내려놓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속이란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에 히브리 그리고 고대 사람들의 사고방식에는, 특별히 헬라식 사고방식에는 이 장기 안에도 정신, 마음이 깃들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 역시도 이러한 영향력을 받아서인지 그는 자신의 의지, 감정, 그리고 몸의 모든 신체의 부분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여호와를 송축해야 함을, 여호와를 경배함을, 여호와를 찬양해야 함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광남의 가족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 어떠한 자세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마음은 딴 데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정신은 지금 내일부터 시작되어질 정신없는 하루의 일상 가운데 온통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이 빼앗아 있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혹시 오늘 점심은 무엇일까? 냄새는 솔솔 올라오는데 오늘은 이거이겠구나 저거이겠구나 혼자 판단하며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 기대하고 계시는 그 마음들을 송구리채 어두운 영에 빼앗긴 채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진 않은지 이 시간 여러분들의 모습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왜 시편의 기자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리로 돌아가야 할 것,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분의 은혜, 그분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신 사랑과 축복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삼 절을 통해 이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셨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네 죄악을 사하셨다라는 말은 내가 지었던 모든 죄에 대해 더 이상 묻지 않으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았을까요? 바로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확증하여 주셨다. 다시 말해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와 그의 모든 것을 쏟아내게 하심으로 인해 그 사랑을 직접 드러내셨다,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 다시 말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 일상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 그리고 우리가 알면서 모르면서 짓고 있는 일상에서 범하는 우리의 죄된 모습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쯤은 용서해 주시겠지. 아, 하나님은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야. 아, 이까짓 게 무슨 죄야 라고 생각하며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짓고 있는 죄의 모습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만남을 계속해서 멀어지게 하는 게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언급드렸던 아담과 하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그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던 죄, 선악과를 먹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는 먼저, 그들은 먼저 그들이 벗었다라는 것을 수치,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는 곳을 향해, 하나님이 찾지 못하실 곳을 향하여 그들은 나아가 그들의 몸을 숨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받은 죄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남성은 끊임없이 밭에 나아가 황폐해진 땅을 기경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수태하는 잉태의 고통을 통해 잉태의 수고를 경험해야만 하는 죄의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 죄의 결과는 여기에서 멈춰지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살인죄를 범하게 되어지면 재판을 받아 최대형으로 사형을 언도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최소라고 해도 무기징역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간이 죄를 짓게 되어지면 그것이 보이는 죄이건 보이지 않는 죄이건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우리의 몸은 영과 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죽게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영은 죽지 않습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지옥과 천국을 구별하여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짓게 되어지면 지옥에 가게 될까요? 천국에 가게 되어질까요? 당연히 지옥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지옥이라는 곳은 어떠한 곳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구 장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을 통해 지옥, 다시 말해 우리가 죄를 짓게 되어질 때 가게 되는 지옥에 대해 차라리 너희들이 두 눈을 가지고 범죄하거든 한쪽 눈을 빼어 버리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한 눈을 가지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지옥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죽지 않고 우리의 피부를 파고드는 벌레와 또한 식지 않는, 꺼지지 않는 불이 이글거리는 곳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은 불에 소금이 닿게 되면 튀듯이 그렇게 천국이라는 곳은 우리가 고통 속에 머물 수밖에 없는 곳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죄의 결과는 비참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어떻게 하셨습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속하여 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무엇을 허락하여 주셨다고요? 영원히 죽지 않는 삶, 인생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저와 성도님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귀한 은혜를 받고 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인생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 인생은 그냥 원망과 불평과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지겨워서 어찌할 바 몰라 그냥 티비만은 보며 또한 술로서 우리 인생을 달래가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이러한 우리의 인생을 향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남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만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항상 내 앞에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로 인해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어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여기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다시 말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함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시편 백육 편 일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감사란 우리가 우리 일상의 삶의 자리 가운데 망각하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지금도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그 사랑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성도의 마땅한 의무임을 오늘 성경은 그리고 시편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몸을 고쳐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치다라는 단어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히브리어 라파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라파라는 단어는 단지 육체적인 질병을 고쳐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리스 문화에서는 이 병이 걸린다라는 어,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였다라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병이 걸린 사람들은 몸의 균형이 무너졌다, 몸의 밸런스가 무너졌다라고 이야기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몸의 항상성이라고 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무더위에는 우리의 몸의 세포들이 좀 어, 팽창이 덜 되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열들을 땀을 통해 배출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 이 세포들이 팽창하여서 몸의 열을 나가지 않게 함으로 우리가 좀 더 추위를 느끼지 않게 하는 것, 그게 바로 몸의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몸에 병이 생기는 것은 고대 그리스인들은 이 몸의 항상성이 깨어졌다, 몸의 밸런스가 깨어졌다라고 해서 먼저 몸의 정신, 몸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왜, 왜냐하면 정신과 또한 삶의 자리의 밸런스가 바로 되어야만 몸 역시도 다시금 회복되어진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신다라는 이 의미는 단지 육체적인 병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내 삶에 무너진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조각나 있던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예측하지 못한 일들로 인해 힘들어져 있는 삶의 형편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저와 성도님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올가매고 올가매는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심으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본래의 상태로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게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남의 가족 여러분, 저는 무엇보다도 이 예배를 통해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웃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하나님 주시는 감격으로 예배드리는 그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의 몸의 밸런스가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삶에 무너진 것들이 다시금 수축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생명을 파멸해서 구속하여 주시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지켜주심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오늘의 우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감고 조용히 한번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운전할 때마다 항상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매번 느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운전이라는 것은 아무리 내가 안전운전을 하려고 해도 상대방이 와서 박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상대방이 와서 박으면 내가 아무리 안전운전해도 사고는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안전운전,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운전을, 운전대를 잡아주시면 내가 잠시 졸더라도 하나님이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심으로 사고가 나지 않음을 여러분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베푸신 은혜가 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삶의 자리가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한 고비 넘으니까 또 다른 고비가 찾아와 정말 이게 내 인생 가운데 복일까? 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시편의 기자는 누구입니까? 오늘 백삼 편을 기록한 기자는 다윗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 여러분, 그가 군주이고 이스라엘의 추앙받는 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의 인생을 보면 결코 쉽지 않은 인생이었습니다. 무려 사십 년 동안 기름 받았지만 이십 년 동안 떠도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왕이 되어서도 여러분 이십 년 동안 헤브론에서, 아, 칠 년 동안 헤브론에서 그는 그냥 분봉왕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왕이 되어서도 그는 그가 왕위를 내려놓기 전까지 그는 계속해서 그의 손에 피가 마르지 않을 정도로 전쟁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원수와 싸우지 않으면 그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불안과 걱정과 초조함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가 오늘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일까요? 돌아보니 돌아보니 모든 것이 은혜였음을, 모든 것이 감사였음을 그는 문득문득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 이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그래, 하나님이 그래도 이때를 피하게 나를 도와주셨구나. 이때 나쁜 일이 있었지만, 안 좋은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것들을 대비하기 위해 그때를 허락하셨구나라는 것을 생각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인생이 불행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길을 걷는 동안에도, 또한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지켜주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랍비가 여행을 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날이 새어서 어, 마을을 도착하지 못하고 텐트를 치고 잠을 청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자 울음소리가 나더니 자신이 타고 왔던 나귀를 잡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좀 있다가 닭 울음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자신이 시계처럼 가지고 다니던 닭을 늑대가 와서 잡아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밤을 밝힐 수 있는 등불이 있어서 안심하고 잠을 청하였는데 얼마 되지 않아 사막의 모래바람으로 인해 등불이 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모습에 랍비는 너무나도 실망한 나머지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날이 새어서 아침을 맞이하여 밖에 텐트 밖으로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 멀리에 마을이 있었는데 검은 연기가 모락모락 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왜 검은 연기가 나고 있었을까요? 도둑죄가 그 마을을 습격하여 마을의 사람들을 모두 죽이고 그 마을의 재물들을 가지고 다시금 도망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랍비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미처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도 랍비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그 상황에는 너무나도 답답하고 원망과 불평과 짜증밖에 나지 않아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한 볼멘 소리를 할 때도 있지만, 여러분 돌아보면 그 잠시를 우리가 참고 기다리고 있으면, 아, 그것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편의 기자는 무려 이 백삼 편에서 일곱 번이나 송축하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광남의 가족 여러분들 역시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숱한 어려운 산과 또한 여러분들을 가로막는 사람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의 아름다운 스토리를, 이야기들을 써내려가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찬송가의 가사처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살펴보면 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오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의 삶을 놓지 않고 살아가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독수리가 날개를 쳐서 하루하루를 비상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독수리가 창고하는 모습을 보셨습니까? 저는 독수리는 보지 못했지만 매의 모습을 보았는데 매만 되어도 너무나도 웅장하고 멋있더라고요. 아, 이 독수리는 날개를 피면 장성한 독수리는 날개가 이쪽에서 저쪽까지 삼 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제왕처럼 그 날갯짓을 피고 하늘을 날게 되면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인생, 우리 앞에 원수가 다가오고 대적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을 붙잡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언약을 붙잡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여러분들의 삶의 항상성이 건강뿐만 아니라 물질 또한 삶의 자리 가운데 부지치고 있는 관계의 문제들이 온전히 해결되어짐으로 인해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쳐나시는 여러분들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